아씨, 너무 잘 쏘는데? 어휴, 폭 던지지 마. 폭 던지면 반칙! 폭 던지면 반칙! <clears throat> 햄버거도 시켰겠다. 달려볼까 한번? 잠깐만. 버거 오는 거 맞지? 취소된 거 아니겠지 설마? 75분 후 배달 예정. 죽여라 나를 그냥. 나를 그냥 굶겨 죽여. 이거 무슨 소리야? 얘 뭐야? 얘 뭔데? 야, 날 째고 있는데? 뭐야 이 변태 같은 놈은. 몰래몰래 사금사금 따라다니면서. 안 나가 나도 이 변태 같은 놈아. 야, 얘 일부러 안 빼는 거 봐. 이거 이미 저를 알고 있는 거예요. 저렇게 한 자리에 오래 있을 수가 없어. 저격이네. 얘. 봐봐, 내가 차고집 파밍하러 간지 아닌지 알지도 못하면서 지금 계속 숨어 있잖아. 이 방송을 보고 있는 거야. 저거는 죽여가지고 신고해야겠다. 너 일로 와봐. 컷! 와, 오토바이 박혀있어. 와, 왜 이렇게 잘 쏴? 이런. 너 그거 맞아? 애가 적당히는 모르네. 개사이코패스 같은 놈이? 개사이코 아니야 이거 완전. 도라이 같은 놈이? 벌써 들어가 거길? 어이구, 얘 뭐야? 픽 쓰러지네? 왜 이렇게 나약하냐 저 친구. 뭐야? 어? 야 뭐야? 아니 수류탄이 방 안에서 나왔는데? 밖에서 들어왔어? 왜 나 못 봤지? 그리든가 뭐 그게 있다며. 컴퓨터 수명 다 갉아먹는 거.
아이디 보니까 저격 냄새 나죠? 바로 시체에다가 박아줍니다. 저격 아니었으면 자존심 상했다고? 그것도 맞지. 근데 진 사람은 말이 없습니다. 그 오토바이 갖고 오세요. 아니 이걸 못 잡네? 오늘 상태 왜 이러냐? 어이 나와봐. 펌프 소리 다 들었어. 빨리 나와 꿀따가. 너냐? 갖고 와. 갖고 와! 네 아이템. 저거 뭐야? 사람이다. 뛰어 올라간다. 쟤 또 뭐야? 넌 뭐니? 아 저걸 못 잡았네. 이거 아닌데 이거는. 응, 못 빼? 빠지는 걸 허락한 적 없다. 야, 좀 이상해. 야, 이 사이로 헤드를 맞춰? 아, 쟤 뭐야, 쟤는 또. 어, 미친놈. 아, 제발. 안 나가. 네 세상인 줄 알았지? 아니야. 그거 착각이야, 그거. 쏠 때는 네 세상인 줄 알았을 거야. 그런 아니거든. 내 세상이야. 레드 존이 좀 근본이 없네. 뭐지? 이게 뭐가 있다고 센터가 잡히는 걸까? 아, 지랄, 연료가 없네? 이거 뭐야? 사고다. 이거 못 봤다. 아, 이거 졸려가지고 뭐야. 오케이, 최선을 다해서 가자. 흰색 다시아 대기 중. 오늘 시야가 좁다. 상태가 안 좋다 오늘. 아, 이런 폭탄을 나한테 남겨두고 갔구나. 그러나 나는 기가 막힌 운을 가진 남자지. 발 앞에 다시아 세팅돼 있고요. 운으로 나한테 졌구나. 어! 빠! 뿔! 저 뭐야? 아, 나무 위에 쟤 또 뭐야? 아, 제발 좀 아, 뭐야? 도핑아, 제발 나 살려줘. 그렇지. 한번 꽂자. 니 뒤졌어. 니 세상 갔지? 오케이, 해보자 한번. 맞춰봐. 맞춰보라고. 나의 분노를 받아라.
안되지, 안되지. 그 정도로는 어림도 없지 친구야. 안돼, 안돼, 안돼. 아직 멀었어. 가보자. 아, 왜 이렇게 막 애들 많이 마주치냐? 난 그냥 가고 싶을 뿐인데 왜 이렇게 나를 괴롭히지? 난 좀 아니 대체 왜 또 나한테 쏘세요 총을? 왜 쏘는 거야 나한테 총을? 그만 쏴 나한테. 아, 총 쏘니까 죽일 수밖에 없잖아. 오이 오이 나오라고. 2층 집에 있는 거 다 아니까. 봤어. 나 회복템 개 많아. 절대 안 나가지. 그냥 나오세요 그냥. 누구 근성이 더 변태 같은지 한번 해볼까? 그래 해보자. 급할 거야. 급할 거야. 급할 수밖에 없어. 그래. 고춧가루로 뿌리려고 차바퀴 까고 있죠 지금? 거기까진 거야 너는. 너의 근성 아직 멀었어. 이 필드에서 좀 뺑뺑 돌다 가자. 지금 들어갈 집이 없거든요 여기. 사서클 센터 꼬라박읍시다. 어? 이거 뭐야? 자리 잡을 데가 없는데? 판자 말고? 제일 좋은 건 창고에서 나오는 거거든요. 창고에서 빌드업 치자. 몸을 숨길 곳이 없기 때문에 지금. 아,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나. 밀밭에 뛰는 애가 있지 않을까요? 뭐 체크해주고. 꽁킬이니까. 이제 자기장 끝에 있으면 자기장 바깥에를 봐야 돼 여기. 아, 쟤 에따브로 계속 잡고 다니네. 사실 체크해놓고. 어? 자기장 너무 좋은데? 여기서 이게 변태만 없으면 이쪽 라인에 얘만 잡으면 돼. 만약에 누가 있다면. 딴 거 볼 필요 없어 이제. 아, 배 너무 고파. 미쳤어. 이거 말 안 돼 님들. 나랑 지금 이 내장을 바꾸잖아? 기절할걸 진짜로. 너무 배고파서. 75분 후 배달 예정. 죽여라 나를 그냥. 나를 그냥 굶겨 죽여. 있다! 너희 변태 자식. 아, 차고 끝에가 딱 걸치는구나. 아, 지금 그냥 여기로 건너오면 안 돼? 나 편안히 로비 편안하게 보내줄게 최대한.
야, 뭐야, 얘 어디서 왔어? 아, 얘 다 잡고 다녀, 에따비. 저 친구 무서운 친구인데 되게? m24 죽이고 가야 돼. 이 둔턱에는 없겠지? 그래, 없을 거야. 굳게 믿고 m24 따고. 뭐 이미 나갔을 수도 있는데 이미. 이거 덮일 때까지 봅시다. 아, 이거 자리를 먹을 데가 없어. 이거 뛰어다니면서 다 죽여야 돼. 방어구는 없고. 되게 어렵다. 죽어줘 그냥. 맞고 죽어라. 안 죽네? 이렇게 쟤 묶어놨고. 저기 하나. 스르륵 하나. 아, 이게 울타리가 살리네 저놈을. 쟤 먼저 보내버릴까? 아씨, 너무 잘 쏘는데? 어휴, 폭 던지지 마. 폭 던지면 반칙! 폭 던지면 반칙! 라스트 원.
봤다. 레전드. 에미사고라 이겼네. 아, 오케이. 아, 이걸 이겼다. 아, 맥도날드 75분 개바닥 25분 남았어 아직. 나는 이제 살면서 이 75분이라는 시간이 난 이렇게 길 줄 몰랐다. 근데 진짜로 점점 이제 의식이 흐릿해지면서 눈앞에 이제 햄버거 냄새가 나기 시작했어. 있지도 않은데 버거 냄새와 함께 이미 나는 먹고 있어. 어? 야, 얘 움직이면서 싸우네? 뭐야? 방금? 아니 움직이면서 쏘는데? 아니 개웃긴 놈이 움직이면서 쏴. 핵이네. 아, 무빙 치면서 쏘는 거 봤어요 방금? 저거리 움직여가지고 M24로 뚝배기 딴다. 시킨 지 한 80분 된 거 같은데?